안녕하세요. 큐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금 2022년 3월 고등학교 2학년 영어 모의고사 지문을요, 내신 대비용으로 해설하고 있죠. 네, 오늘은 37번째 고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조금 까다로운 게 있다면 어법 하나 있어요. 그게 답니다. 내용부터 볼게요. Merits and demerit. Merit은 장점이란 말이죠. 장점. 그리고 demerit은 반대말 단점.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장점을 우리가 찬성합니다라는 말 pros, 찬성이라는 말로 바꿀 수 있고요. Demerit이라는 말은요, 반대다라는 말 cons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pros and cons 혹은 merit and demerit 바꿔도 상관없으니까 주제 제목 요지 문제로 나오면 요거 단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누구의 extract에, 아, 이 단어 조금 어렵군요. Extract는 동사로 쓰면 뭔가를 어디서 뽑아내다, 추출하다라는 건데 extract 명사니까 뭐야? 이미 뽑아서 가져다 놓은 거야. 그치? 그래서 추출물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는요, 문학작품 긴 몇백 페이지짜리 문학작품에서 주요 부분만 착착착 뽑아 놓은 것. 그래서 유식한 말로 발췌, 발췌, 발췌한 글, 발췌글, 발췌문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문학작품 100페이지에서 조금 조금 조금씩 빼다가 우리가 보고 공부하는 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 라는 얘기 하겠죠? 같이 한번 보자고. 선생님이 일단 포인트는 문법에 맞춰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그래서 문제도 다 요렇게 요렇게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달려봅니다.
야, 정신 차려. 큐쌤이야.
There is no doubt. 의심할 바 있다 없다? 없다. 의심할 바 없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Doubt. 의심이라는 단어는 알겠는데 무슨 의심인지는 몰라, 그지? 맞아요. 이렇게 의심이란 단어는 겉은 이렇게 멀쩡한데 속은 텅 비어있는 단어야. 그래서 뒤에 이렇게 꾸밈 혹은 수식을 받아야 되는데 어떤 수식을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속이 텅 비어있는 뭐 의심, 사실, 진실, 이야기, 전설, 보도 이런 것들. 그쵸? 이 친구는 동격의 수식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 또 여기서 동격하니까 어려워한 친구 있는데 동격 있잖아. 뭐뭐라는 의심 있잖아. 선생님이 나쁜 사람이야 라는 의심. 선생님은 외계에서 왔어 라는 의심. 이런 거 있잖아. 그리고 이렇게 동격은 한 가지 여러분 기억해두면 좋은 게 뒤엔 완전한 문장 같은 완전한 절이 나와야 돼요. 선생님이 지금 얘기했잖아요. 선생님은 외계인이다 라는 의심. <laughs> 이러면 선생님은 나쁜 사람이다 라는 의심. 이렇게 된단 말이야. 보세요. 그래서 정말로 이렇게 동격으로 수식을 했는지 한번 보세요. 의심할 바 없다. The length of some literary works. 어떤 literary, 이거 철자 기억하셔야 돼요. 문학 작품의 길이가 is 어떻다? <gasps> Overwhelming. 압도적이야. 어우, 막 압도적이야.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언제 다 읽어? 이런 느낌. 그래서 어떤 작품의 길이는 어마어마어마합니다. 완전한 문장 맞죠? 라는 의심이라서 동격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that을 쓰는 게 맞겠죠. 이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 관계대명사 which는요. 여러분 보세요. 관계대명사잖아요. 그래서 뒤에 명사가 하나가 없어요. 내가 관계대 명사, 내가 명사 역할 하나 하니까 뒤에 명사 하나가 없는 불완전한 절이 나오니까 이 지금 안 된다. 이게 포인트인데 어렵지 않았죠? 아무튼간에 어떤 문학 작품은 엄청 길어요. 사실이에요. 이런 뜻이야. 갑니다. Reading or translating a work. 어떤 작품을 읽거나 번역을 해요? 언제? 수업 시간에. <laughs> 그지? 한 200페이지짜리라고 한번 해봐. Hour after hour, 1시간, 2시간, 3시간, week after week, 여러 주에 걸쳐서 하나만 계속 공부하는 거는 이제 서술로 나와야죠. Can be such a boring experience. Such는 어우 그렇게 강조하는 말이죠. Boring 따분한, 지루한, experience 경험이죠. 이렇게요. 일로 갖고 와볼까요, 선생님이? 여러분이 예전에 배웠던 such는요, 뒤에 관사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뒤에 형용사가 나올 수도 있고요. 제가 왜 괄호 쳤냐면 안 나와도 돼요. <laughs> 안 나와도 됩니다. 이렇게 명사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얘가 단수일 때는 이제 a가 나올 수 있죠. 그죠? 그래서 such a boring experience 이렇게 쓴 거야. 근데 한 가지 더. 이 강조의 표현 such 뒤에 아주 찰떡궁합으로 자주 같이 붙어 쓰이는 친구가 있으니 걔가 바로 접속사 that이고 해석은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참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 친구 다른 걸로 바꾸면 안 돼요. 네, 접속사 써줘야 돼요. 아무튼간에 아우, 이거를 긴 거를 다 읽고 번역하는 건 너무 따분한 일이라서 many students never wanna open, 학생들이 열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외국 서적을 말이야. 다시는 읽고 싶지 않다. 그래서 여기까지 뭐야? 문학작품 길어. 그리고 읽고 번역하는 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학생들이 안 읽어. 그러다 보니 이제 중요한 말 나오죠. Extracts.
뽑아낸 글, 발췌글이 혹은 토막글이 provide one type of solution, 한 가지 종류의 해법을 제공하게 되지. 여기는 이제 무슨 말이 좀 붙어야 돼? 토막글은 좋아라는 말이 나와야겠지. 보자고요. The advantages are obvious. 아니, 장점은 분명하다. 장점은 눈에 딱 들어온다라고 한 다음에 여러분들 콜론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부연 설명해 줄 거예요. 어떤 장점이 있길래? Reading a series of passages. passage는 여러분들 여기서 토막 글을 가리키는 말이야. From different work. 여러 다양한 작품, 홍길동전에서도 한 부분, 무슨 장화홍련에서도 한 부분 이런 거 있잖아요. 그치? <laughs> 다양한 작품에서의 토막글을 읽는 거는요. Produce, 잠깐만. 동사에 s가 나온 이유는요. 주어가 reading 단수형이기 때문입니다. 요 친구 주어 아니에요. 아무튼간에 만들어줍니다. More variety, 더 많은 다양성을 주죠. 어디? 교실에서. 그러니까 지루하지 않는 거야. 한 시간에도 막 두세 작품 할 수 있으니까. So that, 그래서 말이야. 그렇게 다양함을 주기 때문에 말이야. 선생님은 has a greater chance, 더 큰 가능성이 있어. 무슨 가능성? Of avoiding, 피할 가능성이죠. 여기 뒤에 있는 단어는 조금 중요합니다. 어휘 문제는 항상 대비해야죠. Monotony, monotony, monotony. 잠깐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노는 하나라는 말이고요. tone. 톤은 어떤 색이나 혹은 음색을 톤이라고 하잖아. 하나의 색으로 다 칠해놨어. 어떤 노래를 부르는데 한 음으로 이렇게 한 음으로 쭉 해. 그럼 어때? 모노톤, 단조롭단 얘기죠. 그래서 요거에 또 다른 명사형 monotony, monotony 하면은 단조로움이 되죠. 이건 다소 부정적인 느낌이에요. 새로움이 없고 심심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런 심심한 단조로움을 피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얘기지. While 뭐 하면서, 여기 잠깐 갖고 와볼게요. While이란 친구는 제가 여러 번 설명하지만 접속사로서 뭐뭐 하는 반면 동안에라는 말로서 주어 서술어가 나오면 딱 좋은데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안 돼요. 우리 이제 하나 더 알아야 돼요. 만약 이 주어가 앞에 주절에 있는 주어랑 일치한다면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 너 생략하고 동사 혼자 어떻게 분사구문으로 쓸 수 있다. 요거 한번 적용해 볼게요. 그래서 여전히 준다 B 동사를 혼자 쓰면 안 되죠. 그래서 주면서라는 분사구문 처리한 거 알 수 있다고. 학습자들에게 최소한 작가의 특별한 flavor, 이것도 맛이고 맛이긴 한데 이거 조금 제가 바꿔볼게요. 특별한 맛, 어떤 묘미를 한 입 알게 해준다. 그러니까 내가 이번 학기에 무슨 뭐 허균 씨, 홍길동전을 지은 허균 씨 작품만 쭉 당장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작가들의 작품 하니까 여러 작가의 묘미를 맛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지. 잠깐만, 그러면 장점을 계속 서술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왜? 제가 최초에 말씀드린 제목이 뭐였어요? Pros and cons, merit and demerit. 이었잖아, 그지? 그럼 demerit가 나와야 돼 이제. 가보자고. 그래서 여기 on the other hand라는 단어가 나왔어, 그지? 반면에 다른 한편으로는 단점도 있어요 라는 말이 나와야지. 여러분들 이게 글이 어떤 순서로 쓰이는지 문제를 틀리고 싶어도 틀릴 수가 없겠죠. 이제 이런 구성이 탄탄하기 때문에, 그죠? 반면에 학생이 말이야. 어떤 학생? Who is only exposed to, 오직 어디에만 노출된 학생이야? Bite-sized chunk. Bite는 한 입 깨무는 거야. 한 입 깨물 수 있는 크기의 덩어리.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 앞에 있는 passages 혹은 extracts. 그쵸? 거기에만 노출되죠. 짧은 토막글만 읽은 애들은 말이야 will never have the satisfaction. 만족감을 느낄 수는 없을 것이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막 읽으려고 하지 말고 어떤 만족일까? 하나의 literary work, 문학 작품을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완독했을 때 그런 느낌일 거야. 그지? 어떻게 서술했는지 보세요. 결코 그런 만족감을 얻을 순 없다. Of 어떤 안다라는 만족감이야. Overall pattern of a book. 책의 전체 내가 이 패턴을 다 알아. 이 책에 고유하게 반복적으로 나오는 패턴 내가 다 알아. 이런 만족감은 없다고. 그치? 그리고 문장 끝내 안 끝내? 아우, 안 끝내고요. 쉼표 했어요. 그럼 내가 추가적으로 설명하겠다. 부연 설명하겠다라는 거지. 그지? 만약 여기서 문장 비슷하게 주어 서술어를 갖춰서 부연 설명하려면, 그죠? 접속의 기능을 하는 관계대명사로 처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 문제가 있어. 평소에는 which하고 that을 막 교환해서 쓸 수 있지만 이렇게 쉼표가 있는 계속적 용법일 때는 오리지널인 which를 쓰고 이 친구는 쓰지 않는다라고 했잖아. 그지? 기억나? 계속해보자. 아무튼 간에 그게 말이야. 아니 after all. 아, 어찌됐든 간에 결국에는 말이야. 그죠? 이런 게 만족이잖아. 그죠? 근데 여기 잘 봐야 돼. 우리 대부분. 여기서 이제 문제가 터졌어요. 요 문제를 풀기 위해선 여기를 알아야 돼. 이게 더 중요한 거야, 지금 봐봐. 그런데 그거는 만족이다. 다시. 그것은 만족입니다. 이게 요거 혼자서 말이 되냐고. 우리 대부분. 여기서 이상함을 느낀 거야. 이상한데? 이상한데? 이런 단어가 다시 말해 여기 이미 문장이 완성이 됐는데 명사어를 더 또 집어넣었다고? 이상한데? 이런 느낌을 가져줘야 돼. 여기 잠깐만. 무지성으로 이러면 안 돼. 어, 선생님. 동사 있으니까요. 같은 절에 동사 있으니까요. 동사 쓰면 안 되니까 이거 맞는 거 아니에요. 이러시면 틀린다고 여기는. 이렇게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문장에 이런 명사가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갑자기 뒤에 명사가 하나 더 나오면 냄새를 맡아야 돼요. 혹시 이거 요렇게 주어 서술어 써서 수식하는 거 아니야? 어디서 많이 본 거지, 그지? 근데 요렇게 써놓고 수식이야 라고 설명하면 다 알아듣지만 여기까지만 딱 보여준 다음에 뒤에 뭐가 나와야 될 것 같아? 동사가 나와야 될 것 같아? 동사가 아닌 게 나와야 될 것 같아? 라고 시험 문제를 내잖아. 근데 물론 많이 출제하는 유형은 아니지만 이렇게 만약에 내신에 출제되면 여러분 대부분 틀려요. 많이 안 겪어봤으니까. 사실은 쉬운 건데. 그래서 아, 우리 대부분이 추구하는 만족, 여기 이제 주어 서술어 또 쓰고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된 파트야. 내가 이 얘기를 왜 해? 여기에는 동사 요거 주어 이렇게 묶어서 너를 수식하는 무슨 절? 관계절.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야. 요거 조금 조심하세요. 무조건 뭐 동사 아니겠지 하면 안 돼요. 이게 어떤 만족이냐면 우리 대부분이 추구하는 만족이야. 언제? 우리가 읽을 때 뭔가를 우리 자신의 언어로. 이게 다시 말해서 여러분 독서 왜 해? 여러분이 특정 소설가의 책 왜 읽어? 그 사람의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은 다음에 이 사람이 어떤 패턴의 이야기를 하는지를 알고 싶은 거잖아. 그를 통해서 만족감을 얻고 싶은 거잖아. 그러니까 평생 어디 bite size chunk에만 노출된 애들은 만족을 얻을 수 없다는 얘기를 해요. 그리고 마무리죠. 아니야. 게다가 첨부하는 내용이 나오죠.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지. 한번 보자고. 게다가 말이야. There are some literary feature. 어떤 문학적 특징 또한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런 세상의 문학에는요, 이런 특징도 있어요. That 어떤 특징이냐면 cannot be adequately illustrated. 적절하게 묘사될 수 없는, 적절하게 묘사될 수 없는 특징이 있대. 뭘 통해서는? 짧은 excerpt. 여러분 이제 맥락상 이 excerpt라는 단어가 extract고 a bite-sized chunk 그리고 passage랑 다 같은 단어라는 거 알 수 있겠지, 그지? 그런데 이 단어랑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 단어랑 여기 있는 juxtaposition이라는 단어에서 병치라는 단어인데 이거 두 개는 알지 마세요. 왜냐면 이게 고등학교 수능에 고등학교 3학년 수능 문제 나와도 저 둘은 무조건 밑에 각주로 달리는 단어. 이거 한두 번 나온 게 아닌데 나올 때마다 전부 각주로 달아. 다시 말해서 평가원, 교육과정 평가원이나 교육청의 출제자들이 이 친구를 고등학교 과정의 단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무조건 각주가 달려야 돼. <laughs> 그러니까 내신 문제도 이거의 뜻은 뭐냐 아니면 이걸 빈칸 쳐놓고 단어 문제를 내는 학교는 내가 볼 때는 없어. 왜? 선생님들이 잘 알거든요. 이게 고3 단어다 아니다. 그러니까 안 내니까 이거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짧은 토막글을 가지고는 어쩔 수 없는 게 있다는 거야. 그쵸? 갑니다. 다시 말해 그게 뭔데? Development of a plot or character. 아, 플롯이라는 건 뭐야? 기승전결. 그지? 뭐 글의 구성 혹은 글의 스토리가 이어져 나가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지? 그래서 글의 플롯과 등장인물의 어떤 발전. 예를 들어 with gradual involvement of the reader. 독자의 점진적 관여. 여러분, 독자가 작품에 관여한다라는 거는 뭐야? 내가 몰입한다는 거지, 그지? 빠져든다는 거잖아, 그지? 작품에. That this implies, 이 점이 imply는 여러분 함축하다라고 해석하지 마시고요. 의미한다는 얘기야. 살짝 의미하다라는 말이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죠? 정신을 차리고 다시 보세요. 문학적 특징이 있어. 짧은 글 한 편으로는 적절하게 illustrate, 이렇게 묘사될 수 없는 문학적 특징이 있어. 다시 말해 이걸 어떤 특징이냐면 플롯과 캐릭터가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거야. 예를 들어 뭐 점점 점점 독자가 거기 빠져들면서, 그죠? 근데 잘 봐봐야 돼. 여기서 이것이 의미하다에 이건 뭘 얘기하는 말이냐면 앞에 있는 이걸 얘기해. 딱 보고 아, 이해가 안 되는데 할 수 있지만 봐보세요. 여러분, 줄거리가 이렇게 진행되고 등장인물이 이렇게 발전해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첫 페이지부터 적어도 100페이지, 200페이지까지 읽어야 되는 거지. 그치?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뭐야? 내가 여기에 독자가 빠져들었다는 걸 의미한다는 얘기야. 이게 뻔한 얘기야. 오케이. 계속 갑니다. 확인. Unfolding of a complex theme. Unfold는 여러분 책을 덮는 건 fold죠. 펼치는 건 unfold라고 하잖아. 그지? 그래서 펼쳐지는 거야. 쫙 펼쳐지는 거야. 복잡한 테마가 쫙 펼쳐지는 것들. 뭘 통해서? 아, juxtaposition, 이렇게 병치를 통해서. 뭘 병치시키냐면 이런 단어는 존재하지 않고 항상 contrasting입니다. 서로 대조하는, 대비되는, 딱 봐도 너무 차이가 나는 그런 견해가, 그런 관점이 탁 나란하게 드러나는 걸 통해서 생기는 복잡한 주제가 펼쳐지는 것들. 이런 문학적 특징을 1페이지부터 적어도 한 200페이지는 봐야 스토리가 넘어가는 거, 여러 관점이 제시되는 걸 알 수 있지 않겠어? 라는 얘기지. 이게 문학의 모든 걸 알 수는 없다. 토막글로는 이런 얘기예요. 되시겠어요? 여기 contrasting, 대비하는 이라는 말 저거 항상 ing로 쓴다는 것까지 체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